저는 꽤 오랜 시간 정치를 해왔습니다만 제가 2004년에 성남시립의료원 만들겠다고 주민 발의 조례 운동을 하다가 또 두 번째 수배가 돼가지고 교회 지하실에 숨어서 내 손으로 직접 시립의료원 만들어야 되겠다. 시장 출마를 해서 내 손으로 직접 해야 되겠다. 이렇게 마음먹은 게 2004년 3월 28일 오후 5시 주민교회 지하 기도실이었습니다. 이제 20년 조금 지났는데 그 20여 년 기간 동안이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로 드라마 써도 안 믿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그 20여 년 동안에 특히 2010년부터 시장이 된 직후부터 제가 기득권 이분들의 완전히 공적이 돼가지고 정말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저렇게 공격당하고 수사당하고 밟히고 했는데 아마도 살아남은 게 신통하지 않습니까? 만약 칼로 죽을 뻔하고 펜으로 죽을 뻔하고 법으로 죽을 뻔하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그러나 여러분, 이 과정에 정말로 중요한 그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총으로, 칼로, 법으로, 펜으로 밟히면서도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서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위대한 국민들 때문입니다.